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무료 추천드린 휴마시스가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내일은 어떤 종목들 보셔야 되는지 종목들 둘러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자, 휴마시스. 자, 휴마시스 뭐 예전에 비해서 화려하게 막 뭐 상한가 가고 이런 건 아니었지만은, 네, 오늘도 상당한 탄력 움직임을 주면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휴마시스는 제가 무료 추천드린 종목이고요. 자, 제가 운영하는 주식 카페가 하나 있는데요. 보시면 무료로 급등주 무료 추천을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최고회원 전용 급등주 무료 추천이라고 여기 게시판이 있는데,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글을 올려드리고요. 네, 보시면은, 네, 이렇게 아침에, 네, 휴대폰 알림 설정하는 방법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네, 알림 설정하는 방법 안내, 아침에 기본적인 가이드를 남겨드리고, 자, 오늘은 휴마시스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휴마시스가 저기 중간에 이렇게 한번 확 눌러버리는, 네, 한번 확 눌러버리는 이런 개미털기 흐름을 보였어요. 네, 하지만 개미털기 흐름이니까 푸근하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에 휴마시스가, 네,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그 코멘트 드린 시간대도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코멘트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알림 설정하는 방법이 다 안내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제가 바빠서 좀 자주 못 올려드렸는데, 이렇게 매일마다, 네, 글을 올려드리고, 제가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면은 시간이 될 때 눈에 들어오는 종목이 있으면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추천 내역들이 전부 다 증거자료로 남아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엄청나게 높은 성공률을 자랑을 합니다. 네. 뭐 1년에 한번 손절할까 말까 할 정도로 아주 아주 높은 성공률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허구한 날 상한가 가는 종목, 네, 폭등하는 종목, 네, 대시세 주는 종목들 거의 대부분 여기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외에도 카페 오시면은 무료로, 네, 주식 강의 영상도 제공하고 있고, 네, 그리고 우리 카페 고수분들이 많으신데 무료로 좋은 종목들 정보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무료로 급등주 무료 추천, 네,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카페는 어떻게 오시냐면은 네이버에다가 인베스트와이즐리라고 여기, 네, 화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인베스트와이즐리 여기 화면 여기 오른쪽에도 있죠. 인베스트와이즐리라고 검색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네이버에다가 주경 주식이라고, 네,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주식학원 인베스트와이즐리, 네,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네, 여기로 오시면 돼요. 그러면은 처음에 카페 방문하시면은 PC 화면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네, PC 화면은 이렇게 보이실 건데, 가운데 유튜브 영상이 하나 걸려 있죠. 네, 가운데 재생 버튼 누르시면은 카페 이용하는 방법 한 번만 시청하시면 금방 적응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모바일로 방문을 하시는 분들은, 네, 잠시만요. 네, 모바일 화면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카페 처음에 방문하시면 이렇게 보이실 건데, 이 화면 한가운데서 살짝 위쪽에 카페 이용 방법이라고 필도 공지글이 있습니다. 여기 터치하시면은 지금 이 글이 나올 거예요. 이 글이 나올 건데, 이 글 조금 밑으로 내려보시면 여기도 유튜브 영상 같은 영상이 걸려 있는데, 한 번만 시청하시면, 네, 카페 이용하는 방법 금방 적응이 되실 겁니다. 자, 우리 카페, 네, 뭐 다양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는데 도움될 만한 다양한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네, 카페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카페와 제휴 사이트 여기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융감독원 규정과 자본시장법 관련 법규를 아주 아주 성실하게 준수를 하고 있습니다. 카페 운영한 지는 만으로 10년이 넘었고요. 네, 10년이 넘었고, 네, 10년 하고도 6개월 정도 됐겠네요. 네. 자, 그리고 우리 카페, 네, 우리 카페는 후기 조작 알바 없이 깨끗하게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 하루 이틀만 카페 이렇게 대충 둘러보셔도, 아, 이 카페, 괜찮은 카페다라고, 네, 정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자, 요런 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후기 조작 알바 없이, 네, 깨끗하게 운영하고 있는데, 상당히 의외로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전체 글 보기 누르셔가지고 카페 공지글 하나 보시면은, 자, 우리 카페는 이게 공지 드렸어요. 카페 내에 단 한 건이라도, 네, 운영진에서 조작이 있으면은 즉각 카페를 폐쇄해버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관련 기사인데, 여기 보시면은 뭐 나는 주식방송 댓글 부대원이었다 등등, 네, 막 후기 조작하고 막 포토샵으로 막 뭐 수익 인증 조작하고 막 그런 애들도 그런 데도 있고, 네, 이거 범죄입니다. 범죄. 네, 범죄, 네, 금융 범죄. 네, 그런데 네, 우리 카페, 이거 기사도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읽어보셔야지 여러분이 알아야지 안 당합니다. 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자, 우리 카페는 이런 그런 조작글이 근데 하나도 없이, 네, 운영을 하고 있는데, 매매일지 보겠습니다. 자, 라운 매니저님, 미코바이오메드, 덱스터, 자, 오랜만에 있죠. 주경님, 휴마시스, 클라스님, 뭐 오르비텍, 현대일렉트릭 등등. 네. 잘하셨네요. 자, 그리고, 네, 우리 최고위원 휴마시스, 네, 뭐, 라운님, 카나리아바이오, 현대일렉트릭, 덱스터, 랩지노믹스 등등. 자, 회원분들이 다 직접 올려주시는 매매일지입니다. 네, 우리 매니저들 좀 더 열심히 하라고 회원분들이 직접 올려주시는 거고, 직접 한번, 네, 한번 쭉 확인을 해보세요. 뭐, 포토샵 조작 없이, 네, 깨끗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카페는, 네, 네이버에 주경주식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고, 저는 이 주경주식의 주경이 제 본명입니다. 본명. 네, 이름, 얼굴, 전화번호 다 공개하고 카페 운영하고 있습니다. 본인 신분 감추고, 네, 운영하는 데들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다 먹튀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네, 사이트나 카페 운영한 지 얼마나 됐는지 여러분들 그런 것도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네. 자, 어쨌든 카페는, 네, 요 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네, 종목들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피곤해서 자다 일어났더니, 네, 정신이 없네. 네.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먼저 종목 볼게요. 자, 휴마시스, 뭐, 열려 있으니까 보는데, 추가 상승 가능성이 좀 더 있습니다. 네, 지금 코로나 계속 doubling 나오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은, 예전에 대유행 때보다 지금은 또 거리두기도 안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실외에서는 아마 마스크도, 그죠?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휴가철도 이제 있고, 네, doubling이 계속 나와서 진짜 뭐 8월 중순 예측하는 뭐 한, 네, 상당히 높은 숫자의 또 확진자가 다시 나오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휴마시스는 그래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좀 더 있다. 여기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박셀바이오. 박셀바이오가 어제 상한가를 가고, 그러면서 오늘은, 네, 이렇게 위아래, 네, 도치 흐름을 만들었는데, 요거는 눌림목 흐름이 조금, 아니면, 네, 위에서 고가놀이 흐름 또는, 네, 위에서 고가놀이 흐름 또는 눌림목 흐름이 한번 진행이 되고 나서, 재차 좀 상승 가능성이 좀 높다. 네, 요렇게 보고 있어요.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딱, 핵심, 뭐, 결론만, 네, 결론만 이렇게 딱딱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종목들, 장중에, 흐름 내내 체크하고, 뭐, 뉴스나 공시, 수급, 그리고, 네, 주가 차트 흐름, 주가 위치 등등, 네, 제가 뭐 20여 년 가까운, 20여 년이 넘었네요. 네, 넘은, 네, 노하우 다, 요약해서 그냥 결론만 딱딱 말씀을 드린 겁니다. 대충대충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네, 뭐, 100% 다 맞지는 않지만 상당히 높은, 네, 성공률로 거의 대부분 그 흐름이 맞습니다. 지난 영상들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동제약. 자, 일동제약은 최근에 단기적 상승이 좀 나와주다가 지금 좀 소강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신규 진입은 그냥 좀 별로다. 지금 자리에서 신규 진입은 별로다. 네. 자, 그리고 일동제약, 박셀바이오, 그리고 오늘 휴마시스 등등 해가지고, 지난주 금요일 정도부터 시장에 조금씩 활기가 돌아오고 있는데, 그래서 아직 시장이 뭐 예전만큼 화끈한 시장은 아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장이 하락 흐름을 보이면서, 네, 정말로 매매할 종목이 없던 그런 시기는 아니고, 그래도 최근에는 조금 할만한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휴마시스 아까 말씀드렸고, 자, HPSP라는 신규 상장주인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발로 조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요건 흐름을 조금 지켜보고, 요건 저도, 네, 카페에 추천을 할까 말까 지금 조금, 네, 고민 중이긴 한 종목인데, 아직 아리까리해서, 네, 아리까리. 오늘은 추천 타이밍을 놓쳤고요. 네, 지금 상태에서는 아직 아리까리해서 좀 더 흐름을 지켜보고, 매수 타이밍 나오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신풍제약. 자, 요것도 네, 오늘 좀 움직여주긴 했지만, 신풍제약 예전에 이런, 이 자리가 아니다. 요 자리에서 한번 추천드렸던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제가 계속해서 신풍제약은 이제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줄줄줄줄 흐름이 나왔는데, 자, 신풍제약은 그냥 약간 겉절이 느낌이다, 지금은. 네, 굳이 이 종목을 건드릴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GS글로벌. GS글로벌은 스윙으로 봐야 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LG이노텍 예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자, 이 종목 좋은 종목입니다. 네, 좋은 종목이에요. 네, 이 종목도 시장이 조금 안정을 찾고 있는데, 그러고 나면은 랠리 흐름을 한번 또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에코프로 마찬가지. 네, 이것도 좋은 종목이고, 자, 그리고 피코그램이라는 종목은 조심. 네, 조심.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좋은 종목이고, 자, 그리고 최근에 SK바사가 조금 움직였었죠. 요거 재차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자, 세종메디칼. 신규로는 아무래도 어려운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일동홀딩스도 신규로는 좀 어려운 자리고, 영창케미칼, 요거는 개인적으로 종목 자체가 별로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저는. 네. 그리고 잠시만요. 조광ILI 조심. 네. 자, 그리고 카나리아바이오. 자, 요것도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야 되는 자리고, LNF 그닥 저는, 네, 랩지노믹스 지금 자리는 아무래도 좀 위험. 자, 에이스토리, 요거는 지금, 네, 고가놀이 흐름 보이고 있는데, 네, 조금 시간, 조금 더 흐름을, 네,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신진SM 반등계좌. 네, 별로네요. 자, 종목들은 이 정도 보도록 하죠. 이 정도 보도록 하고, 지금 제가 종목들을 쭉 둘러보면서, 네, 언급한 종목 중에서, 네, 여러분들이, 제가 보는, 괜찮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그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자, 카페 오셔가지고 그 종목 요리하는 방법을 공부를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소액으로 천천히 실력을 늘리신 다음에, 네, 그리고 나서 투자에 임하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자, 뭐, 다시 한번 카페 말씀드리자면은, 자, 우리 카페는요, 주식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는, 네, 카페고요. 주식학원, 인베스트와이즐리라고 합니다. 네, 네이버에 인베스트와이즐리 또는, 네, 주경주식이라고 검색하셔서 여기 주식학원 인베스트와이즐리 여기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무료로 급등주 추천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 받아보실 수 있고요. 네, 무료로 주식 강의 영상 제공하고 있고, 네, 우리 카페 고수분들이 많이 계신데 무료로 좋은 종목들 정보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카페 많이 많이 놀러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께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여기저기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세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